조신하게 조용히 있다 가는 사람은 그냥 왔다 가는 사람이에요. 이왕 오시는 거 박수를 치기더라도 이 사람을 이기기 위해서 치는 게 아니라 내가 나와의 싸움에서 정말 이 온몸속에 다이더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투자를 많이 했어요. 제가 우리 배일호 선배님한테 거금을 주고 이분을 모신 것이 아니라 거금을 주더라도 이 스케줄이 안 되시는 선배님이신데 우리 유정이 후배 너무 열심히 해. 오빠가 뭐 도와줄까 그러더라고. 그러길래 오빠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어. 현대백화점 노래 계시나 한번만 와주면 안 될까? 그랬더니 시상천지 착하기도 착하지. 꼭두 새벽에 일어나서 밥도 못 먹고 이 시간에 온 우리 멋진 배일호 선배님이신데요. 자, 가요계에 사인방이 있습니다. 현철, 태진아, 우리 배일호 선배 쭉 계시지만 저는 그중에 우리 배일호 선배를 너무너무 선호하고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무대에 섰을 때뿐만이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얼마나 순수하고 좋은지 몰라요. 제가 고인이고 남을 비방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조심스러워서 말을 안 하는 부분도 있지만 어떤 선배님도 오시면 너무 힘들게 해요, 사람을. 너무 힘들게 해요. 전 그래서 그 노래를 못 가르쳐요. 노래만 잘하면 뭐 할 거냐고. 속과 거기 틀린데. 자, 속과 거짓 똑같고 신토불이 장모님들의 최고를 치는 남자. 여러분, 이 시대의 국민 가수 봄나게 살 거야 어떻게 인생 장모님의 주인공 배일호 선배님을 모시겠습니다.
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내가 좋더라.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. 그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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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. 따라와 내가 해줄 거야. 따라와 따라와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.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. 폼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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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시는 여러분, 우리 다 함께 만세 한번 합시다. 여러분 만세! 대박 나시라고 만세! 우리는 부자지만 부자 더 되시라고 만세!
멋지게 살 거야. 나는 늘 사는 인생 천 년을 살아도 내 사람, 백 년을 살아도 내 사람, 나는 나는 네가 좋은 사람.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. 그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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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. 내가 해줄 거야. 따라와 따라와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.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. 폼나게 폼나게 한번 더 합시다. 폼나게 살 거야.